안녕하십니까. 김천 교육을 위해서 열성적인 관심과 기대를 갖고 계시는 우리 김천 교육가족 여러분, 이번 삼십팔 대 김천교육장으로 부임한 박삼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김천 교육을 발전시키기 위한 방안으로 우리 교육지원청에서 어떻게 학교 현장을 지원할 것인가에 대해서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그 방안으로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교육에 대한 원칙, 그 원칙을 관대하게, 원칙을 유지하면서 원칙에만 고집하지 않고 그것을 관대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관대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급하지 않게 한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엇이든지 급하게 하다 보면 그 본질을 잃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급하게 하다 보면 정신을 잃을 수 있죠. 그래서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교육에 대한 근본 생각들을 잘 실천해 나간다면 그 흐트러짐이 없고 착오가 생기지 않을 수, 않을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어, 선생님들이 그 업무의 본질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바빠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을 줄이기 위한 방안으로 간략하게 한다 하는 것에 중심을 두고 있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그 일의 근본적인 방식을 흐트러지지 않고 간략하게 함으로써 학교 현장을 편하게 하고 그 학교의 업무에 집중토록 하는 것이 우리 학교육지원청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육지원청은 학교 현장의 어떤 교육 발전을 위해서 나아가 교실에서의 어떤 선생님과 학생 간의 교수학습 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방안에 골몰할 것입니다. 이렇게 함께 마주하게 되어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